哇，Yura 画的，嗯，
특징이 뭐예요?
어, 아 이거 입술에 점을 이거 잘못 그려진 건데. <laughs> 어, 그냥.
为什么为什么要有一颗痣在那个地方？
어, 저는요. 어, <laughs> 저는 이승기 선배님. 네, 되게 뭐라 해야 되지? 이미지가 되게 자상하시면서 뭔가 친절하고 되게 뭐 재치도 있으시고 또 뭐 자기 할 일에 대해 다 김영호 씨 보고 되게 이승기 씨 닮았다라고 생각했었어. 제일 처음에 봤을 때.
어, 이승기 씨가 이상형 아니야? 그지?
<laughs>
아, 아 이승기 나오는 거구나.
저는 이승기 선배님.